원문동에 사는 김화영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가족 건강하고 우리 아린이 학교 생활도 열심히 해서 너무 고맙고 우리 예준이도 새로운 곳에서 적응 잘해줘서 고마워. 항상 열심히 해주는 우리 승민 씨에게도 너무 고맙고 우리 아버님 어머니 항상 도와주셔서 <laughs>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엄마 아빠도 사랑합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큰아들 태훈이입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1년에 한두 번 이렇게 찾아뵙는 게 참 죄송해요. 이제 결혼도 해가지고 독립해서 나왔는데, 전에는 어머니 아침마다 매일매일 새벽밥 먹고 나왔는데, 이제는 <laughs> 그렇게 못 찾아뵈서 죄송하고, 이번 연휴에 꼭 찾아뵐게요. 5월 8일날 또 행사 있어가지고 당일날은 또 못 찾아뵙고, 어머니 아버님 건강하시고, 또 저도 같이 와서 직장생활 잘하고 있어요. 정말 그동안 이 자리에 쓴 것은 딴 게 아니라 어머니께 효도하는 아들이 되겠다 다시 한번 다짐하기 위해서 나왔어요. <laughs> 큰 용기인데요. 예. 어머니 건강하시고요. 예. 이따 또 전화 드릴게요. 어머니 사랑합니다. <laughs>
네, 전아롱이고요. 세진이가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해봐. 크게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그거 해야지 풍선 줄 때 빨리. 크게 할머니, 할아버지 사랑해요. 할 수 있어 없어? 하트 사랑해요. <laughs> 우리 가족 사랑해요. 네.
십생활 가나. <laughs> 안녕.
안녕.
우리 군생활 200일도 안 남았어. 빨리 우리 전역해서 11월 1일에 우리 서울 강남역에서 보기로 했는데 그때 꼭 우리 맥주 한잔 하자.
꼭 다 나와. 화이팅.
그리고 우리 한 명 한 명 이름 불러줄게.
이름 누구 있냐?
최승범이랑 박한울, 김맹준, 박태준, 윤진태, 김민서, 김태빈하고 나, 그리고 김성훈까지 우리 무사히 전역하고 김성훈 3개월 더해.
김민서,
공군이니까 안녕. <laughs> 우리 방송 나왔어 우리.
아빠 이름.
차영준.
차용준.
차용준.
하고 싶은 말 해보세요.
하고 싶은 말 해봐. 우리 저기 스페인에 있는 할머니, 외할머니한테 내일 보내자.
얘기해주자.
할머니 사랑해요. 그렇게.
아,
성훈 할머니 사랑해요 해봐.
할머니 사랑해요.
할머니 보고 싶어요 해.
할머니 보고 싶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아빠도 한마디.
우리 가족들 다 사랑하고 스페인에 있는 할머니 여행 잘 마무리하세요.
사랑합니다.
네.
하트.
끝.
하트 해봐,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아니, 그 먹지 마.
하트.
하트.
자, 이렇게 하트 한번 해보자.
하트.
아들, 잠깐만.
네.
요거 끊고. 어이구. 자, 이렇게 하트 한번 해보자.
성민이도 해봐.
아니, 이렇게 할까? 아, 그렇게? 오, 그런 방법이 있어. 예. 자, 찾아가겠습니다. 조금만 내려. 얼굴 가리잖아. 여기서만 이렇게.
저쪽 봐야지.
예.
성민이 옆에 봐야지.
자, 죄송합니다. 갈게요. 예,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효미.
네가 말해.
아빠 이름.
우승타. 오빠가 말해.
왜 네가 예지 먼저 해, 괜찮아.
우승타 아빠, 이효미 엄마.
네.
우승타.
메시지 얘기해야 되지 않나?
크게.
우승타 아빠랑 이효미 엄마 사랑해요.
크게. 다시 크게.
가족 사랑해요.
그다음 대경이 또.
어?
어린이날
엄마 아빠 사랑해.
어린이날 축하해요.
크게 잡고, 크게 잡고.
가까이 안 돼도 되는데 잘 들린다. 자, 우승탁 아빠, 이효미 엄마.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맛있는 거 사달라고 돈 많이 버세요, 이래.
맛있는 거 사주라고 돈 많이 벌어요. 맛있는 거 사주라고 많이 돈 벌어요. 아, 입에 똑같은 말해. 이제 오빠 해. 오빠 해.
민기도 해봐.
응. 엄마 아빠 사랑해요.
그래.
이제 엄마랑 아빠야.
아니, 자기가 해.
아빠가?
엄마도 아빠한테, 아빠도
자기가 해요.
아니, 싫어.
먼저 아빠 해요.
아빠.
아빠 먼저.
네.
아, 알았어.
한 말씀만 하실 것 같은데?
네. 자, 우리 가족, 엄마 아빠 말 서로 잘 듣고 건강하게 잘 자라서 훌륭한 사람이 되세요.
네. 김하인, 지민아 사랑해 보고 싶어. 끝인데.
왜 보고 싶어? 엄마 아빠한테 할 말 없어.
서울에 사는 일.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사랑해요. 뭐라고 할지 모르겠어. 아니, 뭐라고 할지 모르겠다고, 제인이한테. 사랑한다고! 아니, 뭐라 할지 모르겠다고. 엄마, 아빠 사랑해요.
언니는? 언니도.
언니.
언니는? 언니는 안 사랑해? 어? 언니도 사랑해요 해. 빨리 언니도 사랑해요 해줘. 아빠는 해줘? 어. 그래요? 다시 크게 마이크 얘기해. 시작. 태울이 얘기해봐.
아빠, 맛있는 거 많이 사줘서 고마워요.
맞네.
끝, 끝.
네. 이따 뭐 같이.
중앙동에 사는 구서준 부다윤네 집입니다.
사랑하고 행복하게 건강하고 씩씩하게 자라게 해주세요. 네. 2017년 5월 5일 어린이날 재밌게 놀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나요? 네.
응. 저기 여보 정우가 주희야 저기 아버님 어버이날도 못 가고 어린이날 일하러 와서 미안해. 일단 집에 가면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 그리고 그래, 오늘 너무 미안해. 내가 이따 맛있는 거 많이 해주고 재밌게 놀아줄게. 사랑해.